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네시스가 또 어디까지 올라가려는 걸까? 오늘 Car Rev Korea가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신차 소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이 어떻게 재정의 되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왜 제네시스 G 이백삼십오 X가 있는지를 끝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중간에 넘기면 안 됩니다. 마지막까지 보셔야 이 차의 진짜 가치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자동차를 가장 깊이 있게 분석하는 Car Rev Korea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잠깐만요. 이런 수준 높은 리뷰와 실제 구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가 필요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Car Rev Korea가 앞으로도 더 빠르고 정확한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이백삼십오 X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상징인 crest 그릴이 한층 더 넓고 낮게 배치되면서 차체를 더욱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그릴 내부 패턴은 고급 보석을 연상시키는 입체적인 구조로 빛에 따라 표정이 달라집니다. 두 줄로 이어진 M라인 헤드램프는 날카롭지만 과하지 않고 주간 주행 시에도 단번에 G 이백삼십오 X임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강렬합니다. 보닛 라인은 힘있게 솟아오르면서도 매끄럽게 이어져 대형 SUV 특유의 묵직함과 제네시스 특유의 우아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Car Rev Korea가 여러 제네시스를 리뷰해왔지만 이 전면 디자인은 분명 새로운 단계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G 이백삼십오 X의 진짜 비율이 드러납니다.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 덕분에 차는 훨씬 길어 보이지만 전혀 둔하지 않습니다. 캐릭터 라인은 절제되어 있고 크롬 윈도우 라인은 고급 세단에서 느껴지던 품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십이 인치 대형 휠은 단순히 크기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 디자인과 공력 성능까지 고려된 형태로 정지 상태에서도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Flush 타입 도어 핸들은 주행 중 완전히 숨겨져 정숙성과 공기저항 감소에 기여하며 이런 디테일이 바로 제네시스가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증거라고 Car Rev Korea는 말하고 싶습니다. 후면부는 전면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완성도가 돋보입니다. 두 줄 리어 램프는 밤이 되면 더욱 강렬하게 빛나며 멀리서도 단번에 제네시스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Tailgate는 불필요한 장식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범퍼 하단의 메탈 디테일은 차의 체급과 고급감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전동 테일게이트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개폐 각도와 높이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실제 사용 환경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이 차가 왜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불리는지 바로 이해됩니다. 문을 닫는 순간 외부 소음이 거의 완벽하게 차단되고 실내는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처럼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하면서도 시인성이 뛰어나고 터치와 물리 버튼의 조합은 주행 중에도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나파 가죽 시트는 착좌감이 매우 부드럽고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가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Ambient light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주행 모드와 상황에 따라 색감과 밝기가 자연스럽게 변화하며 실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Car Rev Korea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 실내가 화려함보다 편안함을 우선했다는 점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제네시스의 최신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엔진의 전동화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은 약 사백이십 마력 수준을 발휘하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가속은 매우 여유롭고 부드럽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 타이밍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구동력을 배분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정보를 미리 분석해 충격을 최소화하며 고속 주행 시에는 차체를 낮춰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실제 주행에서 느껴지는 승차감은 대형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장점을 동시에 갖춘 느낌이며 Car Rev Korea는 이 부분에서 지 이백삼십오 엑스의 진가가 드러난다고 평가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최신 반자율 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자동 차간거리 조절이 매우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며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러운 제어 감각이 인상적입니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 이백삼십오 엑스는 국내 기준 약 일억 원 초반에서 시작해 옵션 구성에 따라 일억 중후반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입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 기본 사양과 품질, 그리고 유지 비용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단순히 비싼 차가 아니라 그 가격에 걸맞은 만족감을 제공하는 모델이라고 Car Rev Korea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Car Rev Korea는 앞으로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리뷰로 여러분의 선택을 돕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